여기가요. 네, 고고고.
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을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. 네 넓적다리는 둥그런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꿰미 같구나. 배꼽은 섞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. 두 유방은 암사슴 쌍태 새끼 같고.
목은
목은 상이 많구나. 눈
망대 같구나.
만대 같구나. 눈이 회색 공 자들은 귀는 별이 있는 여모 같고 코치는 밤의 소년 예비는 망대 같구나.
망대는
머리 갈매상 같고 그의 머리 털 자주 빛이 있는 왕이 그 머리카락을 매였구나.
어, 주, 빛, 이, 빛, 이,
사랑, 사랑아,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황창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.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. 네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라 하였으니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.
내 이른 공은 포도나무 주스가 가이 거니 거니 나 포도주스는 내 포도주는 내 사랑자를 위하여 미끄럼게 흘러내려서 잠을 잠을 이를 움직이게 하느니라.
포도주는 위, 나,
나는 그 살, 내는 내 사랑은 자는 내게 속하
내, 나는 내 사, 하는 내 자에게 속하
속하도여 그가 나를 못하
사모.
사모하는구나.
내 사랑아 자야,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. 우리가 일찍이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펴졌는지 성로꽃이 폈는지 보자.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. 화화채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묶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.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해.